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 최후의 무공초식으로서 환영마검, 폭풍참마검, 혈우마검, 단천마검 사용법. 이게 무슨 감사기법인지 한번 좀 나중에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 보면 이게 B쓰레기, M걸레 이런 표현도 나와요. B쓰레기의 B는 백운규 장관이고 M걸레의 M은 문신학 국장인 걸로 이해가 됩니다. 네? 아, 여기에서 이렇게 쓰레기, 걸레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되는 겁니까? 자, 좌측 상단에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신용문객잔의 주방장이 칼 쓰듯이 조사하소 다다다다다. 이 신용문객잔 영화가요, 한 삼십 년 전에 나온 홍콩 무협 영화인데 여기에서 주방장이 칼 쓰는 장면이 딱 세 번 나옵니다. 이게 사람 사체를 훼손해가지고 만두 만드는 장면이에요. 이 감사를 이렇게 지금 하시겠다는 지금 뜻입니까?
아니요, 그건 오해하신 거고요.
아니, 나중에 일괄 답변 주세요.
곡해하신 겁니다.
네. 유병호 총장님 나오시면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핸드마이크.
어, 유병호 총장님의 독특한 개성 그리고 특이한 업무 스타일 이런 것 때문에 이번 일이 발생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공감 및 논의사항이라고 하는 문건이 있습니다. 일명 공감노트라고 하는 건데 감사원 내부에서 그렇게 불리죠. 이 문건 유병호 총장님이 직접 작성한 거 맞죠?
예, 이천육 년부터 직원 훈련용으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실전 매뉴얼입니다.
네. 네. 직원 훈련용입니다.
한 삼천 페이지 됩니다.
아, 삼천 페이지나 됩니까?
예, 예.
네. 아, 저는 네, 알겠습니다.
그 조사기법 이런 겁니다.
저는 제가 파악을 했더니 천칠백 장인 줄 알았더니 삼천 매나 되는군요.
아, 그건 공유하기 힘든 부분 뺐습니다. 구체적인 업무 지시 같은 건 제가 남겨둘 수 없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그럼 공유 가능한 부분만 천칠백 매고 에, 다 포함하면 삼천 매다. 네, 알겠습니다.
그게 뭐 다양한 형태로 있습니다. 피피티로도 있고, 주로 뭐 적법 절차, 대상기관 사람 예절을 지키는 법, 뭐 이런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발 좀. 네.
예.
그 보니까 각 국장 또는 뭐 전원 이렇게 배포가 되어 있던데 이거 감사원 내부 전산망을 통해서 배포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침 과장들하고 회의할 때 아홉 시에 제가 부르는데 업무 소관에 따라 다른 과장이 몰라야 될 거는 해당 파트만 배포하고요.
네. 그러면 저 프린트로, 프린트로 배포하시는 겁니까?
과장들 다 알아야 될 거는 전부 배포. 예.
프린트로 배포하셨어요?
예, 예. 출력물로 배포합니다.
출력물로 배포했습니까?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출력물 가운데 상당 분량을 좀 입수를 해서 한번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저게 공무상 비밀인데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업무 의사결정 과정에 대한 겁니다.
네, 한번 예 들어보세요. 네. 자, 국회를 바라보는 <clears throat> 유병호 총장님의 시각이 드러나 있어요. 자, 왼쪽 중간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여의도 사람들의 온갖 질의에 대비한답시고 답하려고 하는 자세 자체가 아군 노략질, 둥둥둥.
그리고 하단을 보면
저 그거는 음해질에 대한 뭐 그, 그겁니다. 예, 예.
네, 한번 나중에 일괄 답변해 주세요. 네.
예, 예.
자, 하단을 보면 강 건너 어떤 아자마까지 자라바가 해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강 건너, 강 건너 어떤 강 건너 마을이라는 표현이 저 이 문건에 자주 등장하던데 여의도 국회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는 뭐 제 지노트 제가 그걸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한, 한두 번 나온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면 보니까 이 아자마는 아주머니를 비하하는 에, 표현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이게 국회에 있는 여성 의원들을 강 건너 아줌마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네, 나중에 일괄 표, 나중에 일괄 설명해 주세요.
아니고요. 다만 이제 모해를 하는 상황이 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총장님, 저기 보면 국회 답변 요령이라고 돼 있어요. 거기 보면 뭐라고 지시를 하셨냐면 감사부서는 감사부서답게 단호하고 짧게 답변해라고 돼 있어요. 그렇게 지시를 하셨으니까 단호한 건 충분히 단호하세요.
아니, 일을 정당하게 하고도 자꾸 변명을 하지 말라는 취지였습니다. 국민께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 그러고 잘한 거는 변명하지 마.
네, 뭐 지금도 변명으로 들리세요. 지금 장황하게 말씀 그거요. 제가 묻는 질문에만 제발 좀 답변해 주세요.
예.
네,
자, 잠시만요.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 예.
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김의겸, 김의겸 의원님께서 즉문즉답 방식을 채택하지 않고, 예, 시간 주, 드릴게요. 계속 그렇게 지금 그 좀 질서 없이 하시면 안 되잖아요. 즉문즉답 방식을 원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
예, 저 위원장님, 저게 공무상 비밀입니다. 문제는.
아니, 잠시만요. 그러니까 질의를 받으시면서 메모를 하십시오. 제가 답변 기회를 드-, 제가 드릴게요.
예, 예.
지금 김의겸 의원님께서 본인께서 답변 기회를 안 드리겠다고 지금, 지금 질의 방식을 채택을 했으니까요. 답변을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답변을 모아서 하십시오. 메모하시고. 자, 네, 김의겸 의원님 질의 계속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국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담겨져 있고요. 시간 좀 빼주세요.
의원님, 그 삼천 페이지 중에 해필 왜 저기만 발췌하셨습니까?
멈췄습니다.
나중에 답변해 달라고 위원장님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저 우리 내부 지휘 과정의 노트 가지고 질의하시지 않습니까?
자, 다음 두 번째로 대, 대언론 위원장님 말씀도 안 들으십니까?
자, 자, 유병호 총장님.
자, 대언론 시각도 드러나 있습니다.
네.
자, 왼쪽에 보면 삐딱한 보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나와 있고, 오른쪽에 보면 어, 협조하는 기자, 우호적인 기자에 대해서는 우아하고 따스하게 응대하되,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학창 시절에 무협지 많이 읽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보면 아, 세 권을 쓰셨어요, 책도?
한 세 번 썼습니다. 예.
네.
뭐 사마달 계통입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한번 보면 짧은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보면 에, 오른쪽 상단에 보면 최후의 무공초식으로서 환영마검, 폭풍참마검, 혈우마검, 단천마검 사용법, 이게 무슨 감사기법인지 한번 좀 나중에 설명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보면 아, 나중에 설명 메모하세요.
그 촌 십칠 금,
네, 그 다음에
아니, 그 의원님께서 다 말씀하시고 저는 답변할 시간도 없지 않습니까?
주신다잖아요.
아, 참. 자, 그 다음 보면 이게 B 쓰레기, M 걸레 이런 표현도 나와요. 이게 제가 이 문건을 읽어보면 이게 누구를 말하냐면 이게 원전 감사하면서 나오는 건데 B 쓰레기의 B는 백운규 장관이고 M 걸레의 M은 문신학 국장인 걸로 이해가 됩니다. 네? 어, 아무리 밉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게 지금 공직자들에게 배포하는 문건 아닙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쓰레기, 걸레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되는 겁니까? 우리 감사원법이에요. 감사원법 이십 조에 감사원의 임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운영의 개선과 향상. 이게 행정운영의 개선과 향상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리고 자, 좌측 상단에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신용문객잔의 주방장이 칼 쓰듯이 조사하소 다다다다다. 이 신용문객잔 영화가요, 한 삼십 년 전에 나온 홍콩 무협 영화인데 여기에서 주방장이 칼 쓰는 장면이 딱 세 번 나옵니다. 이게 사람 사체를 훼손해가지고 만두 만드는 장면이에요. 이 감사를 이렇게 지금 하시겠다는 지금 뜻입니까?
아니요, 그건 오해하신 거고요.
아니, 나중에 일괄 답변 주세요.
곡해하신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치면 문제가 아닌데 이걸 가지고 감사 정당론 논증 연구라고 하는 국민 세금을 들여서 업무 지시서를 만들어요. 그리고 총장님 심층 인터뷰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지시사항도 들어갑니다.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이 업무 지시서를 만드는데 과연 이런 신용문객잔 뭐 이런 이야기가 들어가는 공감노트를 가지고 연구논문을 만든다?
자, 정리하십시오.
예.
자, 보충 질의 때 하십시오.
네. 답변 주십시오.
예, 먼저 처음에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요. 제가 존경하기는 어렵고요.
시간이 끝나고 위원장이 답변 기회를 드리는데 이제 뭐 그 김의겸 의원님,
쓰다가 말씀하셨잖아요.
저렇게 훈련 과정을 거친 소중한 직원들이 그 대상기관 직원도 제대로 예우하고 적법 절차 지키고 월성 일 호기 감사나 서해 특감이나 통계 조작 감사 이런 것들을 수행하는 전문 직업인들입니다. 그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직접 훈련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그 뭐 월성 일 호기 감사 지휘 시 모 장관, 모 국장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뭐 구체적으로 저 삼천 페이지 중에 한두 페이지 뭐 발췌가 말씀하시는데 나머지 그 아름다운 부분은 한 페이지도 말씀 안 해주셔서 좀 섭섭합니다.
아이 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 직원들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수차례 허위 사실에 고발당하고 감찰당하고 그러다가 있습니다. 그 말 이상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요. 없는 사실을 지어내가지고 선동하고 뭐 또 언론에 나오고 또 고발하고 내부에 불려다니고 뭐 그래가 지금 다 몸이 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문객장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 감사원 시스템이 너무 민주성을 기하다 보니 너무 느려요. 그래서 민주성은 저도 존중합니다. 의견 듣다가 시성을 놓치는 게 너무 많아서 좀 빨리 좀 하라고. 거기 보면 의원님께서 보셨다시피 그게 되게 빠르지 않습니까? 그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야 국민께도 덜 부끄럽고 어떤 거는 시간을 놓치면은 그 정말 억울한 사람들, 그 다음에 큰 조작 같은 한 분들이 큰 조작 같은 한 분들 다 도망가고 정말 모범 사례에 있는 분들 상도 못 주고 그리고 피해자 공무원들도 있습니다. 모해당한 그 사람들 언제 구제합니까? 이상입니다.
지금은 반등의 추세가 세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읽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 뉴스. 스브스 프리미엄 스프.